화제 선수를 일 대 일로 비교해보는 비하인드 배틀입니다. 이번 주 주제는요. 감독 대 프런트입니다. 저희가 보통 이제 선수랑 선수를 매치를 시키는데 이번 주는 좀 특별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. 한화가 최근에 좀 부진하면서 팬들 사이에서 감독 사퇴설이 좀 나오고 있어요. 혹시 아시는 게 있으시면?
음, 제가 지난주 이제 대전 경기를 취재하고 왔는데요. 전체적 분위기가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.
음.
음.
특히 한화 이제 프런트 쪽 분위기는 상대가 봤을 때 더그아웃 분위기가 너무 떨어져 있다는 점을 좀 주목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어.
이게 어, 현장의 리더십에 대해서 우려를 하는 대목인데요. 실제로 어, 한화에서 지금 얘기가 얘기나 주변의 반응들을 좀 보면 한화 프런트나 그 윗선에서 현장 리더십에 대해서 상당히 진지한 검토에 들어갔다.
음.
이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.
오. 그러면 저희가 이번 주에는요, 감독과 프런트 중에 팀의 성적에 어떤 쪽이 더 영향을 많이 미치는지 의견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. 먼저 두 선수 출신께 질문을 드려볼게요.
네.
경험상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보시나요?
어, 감독이 부임을 하면 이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거든요. 그래서 어떤 감독이 오냐에 따라 가지고 그 이 팀의 색깔, 팀 문화가 바뀌기 때문에 감독 굉장히 중요하고, 프런트 같은 경우도 겨울 동안 뭐 이 팀의 어떤 선수들을 영입하고 구단이 원하는 방향을 몇 년 동안 어떤 식으로 갈 거냐, 이거를 생각해놓고 감독을 결정할 거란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모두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보여지는데요, 저는. 네네.
어,
현장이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인데 그 현장의 중요성을 프론트에서도 잘 알고 있거든요.
음. 음,
그래서 팀에 맞는 그 배경에 맞는 감독을 선임을 하는 게 프론트고, 선수들이 어, 본인들이 알아서 편하게 야구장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되는지 안
음.
음,
되는지도 사실은 프론트에서 좀 결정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
그러면 서동욱 선수는 이제 여러 팀을 경험을 하셨잖아요.
음, 네네.
이게 구단마다 좀 분위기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음, 일단 제가 경험한 바로는 엘지라는 팀과 기아라는 팀, 저는 넥센에도 지금 현 키움이지만 세 팀에 있었거든요.
네. 아, 네. 어, 어.
의외로 엘지가 분위기가 더 규율이나 그런 게 더 엄격해요.
당시에, 당시에.
음.
네네, 그때 당시에. 그리고 반대로 기아 타이거즈는 뭐 해태라는 이미지가 조금 세잖아요.
네, 어. 음,
그래서 엄격하고 심할 것 같고 뭐 규율도 셀 것 같지만 반대로 좀 자유스러운 분위기가 좀 심, 있었고,
음. 어.
음.
그리고 이제 넥센이라는 팀은 사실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엘지 시절에서는 운동량의 포커스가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하지만 넥센에 왔을 때 그때 당시에는 게임 세 시간에 집중을 하자.
어.
현 저 엘지 염경엽 감독님께서 네,
어.
네네네.
부임 당시에 어, 연습도 중요하지만 게임이 더 중요하다.
음,
그런 포커스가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먼저 미리 나와서 연습하고 준비하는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오.
네.
아.
아, 또 구단마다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있네요.
네네, 조금씩 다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- 이게 구단마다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감독이 어떤 감독이 오냐에 따라서 그 문화가 달라지는
음.
아, 그럼 양쪽 다 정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 같긴 한데 그럼 두 분은 프런트가 성적에 얼마나 영향을 미친다고 보세요?
거. 음, 음,
일단 프런트의 역할은 크죠. 그런데 이제 국내 KBO 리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메이저리그 프런트 야구보다는 확실히 그 역할이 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.
음,
음.
어, 현장에서는 실제로 이런 얘기도 있어요. 프런트 야구는 괜히 어설프게 하다가 배가 산으로 간다.
어,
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. 어, 결과적으로 이 현장에서 감독의 입김이 더 큰 게 사실입니다. 이 군에 하다못해 이제 선수를 일, 이 군 교환을 할 때, 내릴 때도 프런트의 역할보다는 감독의 현장 힘이 더 세거든요.
음,
뭐 그런 것도 있고요. 우리 지금 프런트 야구 같은 경우에는 역할 자체가 저는 좀 한정이 돼 있다고 봐요. 삼월 전까지 선수단을 구축하고, 그러니까 감독에게 좋은 요리 재료를 제공하는 어, 예,
음,
어.
그 역할에 지금 좀 한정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시즌 중에 팀 성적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 코칭 스태프 개편 and 뭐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 있는데, 사실 트레이드도 결국 감독이 안 하겠다 그러면 할 수 없거든요.
어,
그러면서 저는 이게 좀 뭐 서로 부탁하는 관계라고 치면 감독의 부탁이 좀 더 크게 영향력을 미친다.
음.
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.
저 김민환 피디님도 같은 의견이신지?
굳이 한쪽을 더 중요하다고 말한다면 저는 프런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야구가 기본적으로 투수랑 타자가 일 대일로 붙는 턴제 스포츠이기 때문에 다른 구기 종목에 비해서 감독이 개입할 여지가 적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 축구나 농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술에 의해서 선수가 계속
음,
음.
움직여야 되니까 그 결정을 감독이 하기 때문에 감독의 권한이 굉장히 큰데
음, 음, 음,
어.
야구는 기본적으로 투수랑 타자가 딱 서서 일 대일로 붙는 스포츠거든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감독의 개입할 여지는 조금 타 스포츠에 비해 적다.
음,
대신 투수랑 타자가 일 대일로 붙으니까 선수의 영향력이 그만큼 큰 스포츠다.
음,
그렇게 본다면 선수가 가장 중요한데 그러면 이 선수들을 어떻게 꾸릴지 누가 정하느냐. 그걸 프런트가 정한다고 본다면 저는 프런트의 중요성이 좀 더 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- 합니다.
어.
음,
근데 또 이제 두 분은 전구단을 다니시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면 이 팀은 진짜 프런트가 일 잘한다 하는 그런 팀도 있을 것 같은데.
어, 저는 이제 뭐 에스에스지 구단을 오랫동안 담당을 해갖고 그 구단의 변천사를 좀 자세하게 봤으니까, 저는 이 구단이 좀 대단한 포인트는 지금 에스에스지 하면 거포 군단, 홈런 군단이라는
음, 네,
음.
게 씌워져 있잖아요. 이게 이천십오 년에 에스에스지가 딱 방향성을 딱 잡습니다.
어,
리그에서 가장 작은 홈구장을 쓰는데 여기서 우리가 살 길은 무엇인가로 이렇게 했을 때 어, 홈런이다. 그래서 그때부터 신인 드래프트, 이 차 드래프트 모든 포커스를 거포를 수집을 했고요.
와.
어.
그 기점 이후로 에스에스지가 에스케이 시절부터 홈런 선두 일, 이 아니면 이 위 놓치질 않았습니다.
우와.
그게 결과적으로 이천십팔 년 우승, 이천이십이 년 통합 우승까지 이루어졌다고 보고요. 이처럼 한 구단이 어떤 플랜을 세웠을 때 그 플랜을 끝까지 이어가는 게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요.
음.
반대로 보면 이게 이제 유행을 쫓아가는 구단들이 있거든요.
어.
어, 그러면 이쪽 구단에서 데이터 팀을 만들어서 우승을 했어. 데이터 야구를 하네? 그럼 어떤 구단은 그 데이터 야구를 갑니다. 하지만 실제로 그 데이터를 야구를 하기 위해 인적 구성, 뭐 장비 이런 것도 구축되지 않아 놓고 저쪽이 하니까 우리가 따라가겠다 라는 식으로 하는 구단들이 꽤 있거든요.
음. 음.
여기에 또 첨단 야구, 뭐 첨단 과학 야구, 뭐 장비를 들여서 <laughs> 열심히 뭐 하면 된다.
음, 음.
그래서 이 구단이 좀 효과를 봤네? 메이저리그에서도 유행을 해. 그래서 이걸 따라가거든요. 근데 결과적으로 그거를 끝까지 하지 못한 구단들이 있거든요. 예, 저는 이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.
저희가 아니 그럼 그 이니셜이라도 들을 수 있을까요?
<laughs> 일단 지방 구단, <laughs> 네, 지방 한 구단이고, 예, 지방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, 예, 지리적 위치가, <laughs> 예, 그, 그쪽 구단이가 또 한 구단이 이제 지방에서 가장 아래쪽에 지리적으로 위치한 구단이, 예.
아, 그, 어, 음, 어, 음, 음.
롯데가 문제가 많은
<laughs> 어.
예.